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생일을 맞아 팬들의 축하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실시간 검색어에 임영웅 생일 축하해가 등장해 이목을 끌었습니다. 십육 일 오전 포털사이트의 실시간 검색어에는 임영웅 생일 축하해가 등장했습니다. 이는 임영웅의 팬들이 자발적으로 기획한 실검 총공 이벤트의 일환으로 임영웅 생일 축하해는 검색어 일 위에 랭크되기도 하며 팬들의 저력을 과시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유월 십육 일 생인 임영웅은 오늘로 만 스물아홉 살이 됩니다. 임영웅의 생일을 맞아 팬들의 선행도 이어졌습니다. 지난 십오 일 임영웅 팬카페 영웅시대의 부산 경남 지역 회원들은 임영웅의 출신 학교인 경기 포천 동남고에 천백삼십일만 원을 기부했으며, 대전 세종지역 회원은 대전 동구 한부모 가정 어린이들을 위해 육백십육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임영웅의 생일인 유월 십육 일을 뜻하는 의미 있는 숫자죠. 코로나십구로 인해 혈액 수급이 어려워지자 헌혈증 기부에 나선 영웅시대 회원들도 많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 회원들은 십육 일까지 헌혈증 이백이십여 장을 기탁할 예정이며, 강원 지역 회원들은 지난 칠 일까지 백삼 장을 모아 한국백혈병 환우회에 기부했습니다. 해외 영웅시대 회원들도 사천만 원을 모아 임영웅이 홍보대사를 맡고 있는 포천시에 기부했습니다. 영웅시대 회원들은 이미 지난 삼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극복을 위한 성금으로 일억 사천오백만 원가량을 대한적십자사에 기부한 바 있는데요. 클래스가 다른 임영웅 팬덤의 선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부 팬들은 지난 십오 일 미스터트롯 사랑의 콜센터 녹화 출근길 현장을 찾기도 했습니다. 임영웅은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고 있는 팬들에게 다가가 고맙다는 인사를 직접 전했습니다. 이외에도 임영웅의 팬덤은 임영웅의 생일을 기념해 아이돌 팬덤 문화였던 버스, 지하철 광고를 통해서도 축하 이벤트를 선보이며 아이돌 못지않은 결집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임영웅은 자신의 생일을 맞아 십육 일 오후 일곱 시 공식 유튜브 계정에서 감사 생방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늘 하루 팬들과 함께 누구보다 행복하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네요. 이상 다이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